안녕하세요. 와이파파입니다. 나를 잃어가는 동시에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육아 양육에 관한 저의 경험적 정의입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아이의 탄생과 함께 갑작스러운 역할 변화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대다수의 산모가 생물학적인 호르몬 및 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로 산후 우울증도 겪게 되고 급격한 생활양식의 변화로 인한 육체적, 정신적 노동으로 몸과 마음이 피폐해져 버리기 일쑤입니다. 저 또한 이제껏 이 세상의 중심이 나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었는데 아이라는 타자로 세상의 중심이 옮겨지면서 나의 소멸과 함께 많은 혼란과 어려움을 경험하였습니다. 부족한 수면, 시끄러운 아이의 울음소리, 속박된 자유, 마치 창살 없는 감옥에 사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생각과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 갇히다 보니 부정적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예민하고 날카로워진 마음으로 아내와 아이에게 짜증도 많이 냈었습니다. 이런 미성숙한 내 모습을 지켜보며 자책과 비난, 후회를 반복하는 나날이 지속되었고 힘든 하루하루에 마음은 지쳐만 갔습니다. 그렇게 힘든 육아를 이어가던 어느 날, 감정 기복 없이 묵묵히 아이를 위해 엄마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아내를 바라보며 지금 내가 겪고 있는 혼란스러운 경험은 외부의 상황과 조건의 문제가 아닌 나 자신 내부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의 대전환이 일어났습니다. 동일한 사건이라도 동일한 경험을 하지 않는다 라는 칼 로저스의 말이 와닿는 순간이었습니다. 아이 탄생으로 인해 시작된 자기 소멸의 경험은 그렇게 나를 자기 이해의 길로 이끌어 주었습니다. 모든 문제는 외부가 아닌 내면에 있다는 인식의 전환은 육아 양육뿐 아니라 삶 전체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외부로만 향하던 나의 주의와 에너지가 내부로 향하면서 아이 자체는 축복이고 선물이며 아무 문제가 없으며 아이라는 존재의 등장으로 내 안에 잠재돼 있던 불안, 두려움, 분노, 결핍이 발현되어 외부로 투사 투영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감정이 올라올 땐 자동적인 무의식적 반응에 휩쓸리지 않고 이 감정이 누구의 것인지 의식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반응 유연성을 갖고 현실을 바라보니 아내와 아이에게 불필요한 나의 감정을 투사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비로소 아이를 있는 그대로 객관적, 독립적인 존재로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후로도 지금 이 순간까지 현실을 거울 삼아 나의 내면을 비추며 자기 이해, 자기 탐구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내면의 나를 마주하는 일은 많은 고통이 수반되기에 용기와 인내가 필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내 인생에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과업이라 생각하기에 나를 찾는 이 여정을 죽을 때까지 지속할 계획입니다. 아이가 없었다면 평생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처럼 외부만 쫓으며 끝없는 만족을 추구하는 불안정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선물해준 아이와 아내에게 감사하며 좀 더 성숙하고 안정된 어른으로서 아이에게 든든하고 안전한 환경이 되어주기 위해 늘 노력 중입니다. 예전에 출산을 앞둔 후배가 어떻게 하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명쾌한 답을 주지 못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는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아는 만큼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다고. 모두 언제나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